사월달에 출시되는 신확장팩 마녀숲의 카드 새로운 거 몇 장이 공개되었습니다. 한번 같이 알아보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합시다. 사냥개, 조련사, 쇼, 네 다른 하수인들이 속공을 왔습니다. 아 잠깐만, 얘, 얘, 아, 뭐야, 왜, 얘 초록색이냐? 얘 사냥꾼 전설이에요, 얘? 냥꾼 전설이면 그냥 개쓰레기인데? 썩은 사과나무, 도발, 내 용의 체력을 사 회복시킵니다. 얘 괜찮은데? 그러니까 옛날에 누더기랑 비슷한 느낌이라 해야 되나, 이제 오히려 누더기보다 좀 더 버티는 힘은 좀 더 있을 수도 있겠는데? 얘는 그 니조스 커늑 같은데 커스텀으로 한 장 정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은데요? 자, 이 코 마녀숲 사과, 이 나무정령 셋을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 이, 이니까 얘 내려면 또 이 코스트를 또 써야 된다는 건가? 이게 그 메타 초반 때마다 나오는 덱이 있는데, 이제 어떤 거냐면 이런 거를 드루이드가 잘 써요. 왜냐하면 이제 드루이드가 어, 연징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야힘 또는 버프류 카드가 몇 개가 있으니까 쓴다면 아마 드루이드 쪽이 초반 필드 구성용으로 쓰지 않을까 싶긴 한데, 차라리 코스트가 높고 그냥 자연의, 그러니까 자연의 군대처럼 얘를 필드에 까는 거면 모르겠는데 핸드에 가져와서 얘를 또 내가 내야 된다. 좀 느리긴 하다. 그 필드형 덱 치고는 좀 느리긴 한데 솔직히 살마나 같은 거랑 비교를 해봐도 좀 많이 비교가 되긴 하잖아요. 물론 코스트 차이가 있긴 한데 살마나는 뭐 오 코스트 쓰면 이렇게 필드가 꽉 차니까 그래서 쓰는 건데 카드들이 다 애매해. 살마나는 태화 맞으면 안 좋다. 태화는 근데 주술사밖에 안 쓰잖아요. <laughs> 근데 카드 성능 자체가 훨씬 좋잖아. 뭐 태화는 뭐 그렇게 생각하면 뭐 다른 광역기들도 맞으면 뭐 똑같죠. 속삭이는 숲, 내 손에 있는 카드 한 장당. 그 차라리 이 카드가 이 카드보단 난 것 같아, 내가 보기에. 그냥 이런 거는 그 토큰 드루이드 같은데 그나마 쓸 가능성이 있는데 얘는 너무 느려 보이는데 나한테는. 물론 얘도 그렇다고 좋다는 건 아니에요. 그냥 토큰 드루에 쓸 가능성이 있다. 솔직히 <laughs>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데. 이코 비단. 다음 턴에 상대편이 시전하는 주문의 비용이 오 증가합니다. 얘는 나쁘지 않다 정도? 컨트롤 덱에 카운터용 카드로 하나쯤은 채용할 수 있을 것 같아. 얘네 둘은 쓰레기 같고 솔직히 얘는 그나마 사용 가능성이 있고. 삼 코 생생한 악몽. 아군 하수인 하나를 선택합니다. 구수한 생명력이 일 인 상태는 일단은 뭐 이 새끼는 벨렌 같은 거 복사라고 좋네요. 이건 말리고스나. 아, 이걸 또 콤보덱 카드를 또 하나 주긴 주네. 나는 개발진이 왜 굳이 이런 카드를 주는지 잘 이해가 안 가. 왜냐하면 지네가 one turn kill 콤보덱이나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한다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야생 제도를 만든 거고, 그 다음에 얼창 같은 것도 야생을 보낸, 명전으로 보낸 이유가 지네가 이제 one turn kill 콤보덱 싫다는 건데, 솔직히 이런 카드는 생명력 일 인 상태로 소환하는 거는 콤보덱 말고는 쓸 데가 없어요. 왜 굳이 지가 얘네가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게, 그러니까 만들 거면 콤보덱을 살려놓고 있던 카드를 만들다가 지네가 싫어한다고 말해놓고 그 콤보덱을 살리는 카드를 내놓고 있어. 그래서 얘네는 카드가 어떤 영향을 끼칠지 좀 생각을 하고 카드를 만드는 건지 좀 의심스럽긴 하다만. 육 코스트 삼십칠 글린다 크로우스킨. 내 손에 있는 모든 하수인이 잔상을 얻습니다. 어, 얘는 좀 괜찮아 보이네요. 내가 <laughs> 하스 프로 선수는 아니라서 어, 얘를 지금 어떻게 활용할지는 지금 당장 생각나는 건 없는데, 아, 생각나는 거라. 뭐 지금 그냥 문득 내 생각에 드는 거는 퀘스트 도적 정도? 퀘스트 도적, 예, 물론 육 코스트 쓰기 좀 무겁긴 한데 퀘스트 도적의 점쟁이가 이제 야생을 가잖아요. 그래서 그나마 퀘스트 도적 약간 뒷심용으로 하나. 왜냐면 퀘스트 깬 다음에 얘 내고 그 멧돼지 하나 같은 것만 있어도 그럼 네 개를 냈으니까 이십 딜 아니야, 이십 딜. 얘는 퀘스트 도적의 뒷심으로 한번 쓸만한 것 같은데. 물론 다른 덱에서도 충분히 쓸 수 있... 얘는 좀 괜찮네요. 얘는 괜찮아. 씨, 뭐야 이게. <laughs> 악몽의 융합체. 이 하수인은 정령이자 기계이자 악마이자 뭐 그러니까 모든 종족 다 한다는 거야. 야, 이건 뭔 <laughs> 이상한 컨셉의 카드를 내놨냐. 뭐야 이게. 어썸한데 이건 진짜. 일단은 스탯은 좋아요. 예, 삼 코스트 삼 사 스탯은 뭐든지 좋아. 스탯 상으로는. 어, 스탯은 나쁘지 않은데 얘를 굳이 써야 될까? 그냥 정령덱에 정령 쓰면 안 돼? <laughs> 내가 지금 생각이 나는 게, 그니까 모든 종족, 뭐, 그니까 얘가 뭐 투기장에서 나오면 모르겠는데, 그래, 그, 그 멀록괴랑 그 골라케 다 먹혀. 골라카 먹히고, 그 다음에 용족의 용사냥꾼 카운터 당하고, 멀록괴 먹히고, 악마도 그거 있고, 이 카운터 당할 게 너무 많은데? 스탯이 삼 코스트 사 사면 모르겠어, 내가. 사 사면 물론 개사기긴 해요. 개사기긴 한데 삼 사면 이 새끼를 굳이 랭크덱에서 쓸지는 모르겠어요. 투기장용 카드인 것 같아, 투기장용.
일 코스트 영일 마녀의 수습생 도발 전투의 함성 무작위, 이건 쓰레기. 내가 하스 삼 년 하면서 이딴 카드 쓴 거를 내가 본 적이 없어. 이런 건 그냥 안 써요. 일단은 그 하스스톤 카드라는 게 물론 이 스탯보다는 능력이 좀 더 중요하긴 해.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오 코스트 이 악마의 졸개도 스탯은 쓰레기인데 쓰긴 쓰잖아요. 능력이 좋으니까. 근데 영일은 안 써. 아무리 그래도 기본적인 능력은 있어야 돼. 얘는 안 써. 얘는. 얘를 쓰느니 일 코스트 일일 내가 그냥 위습을 쓰겠다. 위습을. 아, 얘가 이번에 주술사 죽기구나. 주술사 죽기 팔 코스트 마녀 하기사 광역으로 삼 뎀 전투의 함성으로 있고 비웨치 지속 영웅 능력. 내가 하수인을 낸 후에 무작위 주술사 주문 하나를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 어, 이거 좀 애매하네. 뭐 전함은 뭐 그냥 평범해요. 뭐 이건 뭐 양꾼이랑 생각해도 뭐 이건 그냥 이 전함은 뭐 딱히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이제 죽기 변신할 때 팔 코스트면 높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 턴 정도 약간 좀 시간을 주는 거지. 플레이어한테 이제 어그로 덱 상대할 때 좀 필드 한 턴 비우라고. 얘는 별로 의미는 없는데. 주술사 주문 일단 일 번 무작위 컨셉은 웬만하면 좋게 작용하진 않아요. 요그 같은 경우가 이제 다발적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괜찮은 거지. 무작위 주술사는 일단 무작위는 안 좋아. 어, 뭐, 뭐든지 무작위는 안 좋기 때문에. 에, 이게 보면 약간 양꾼 죽기랑 지금 비교가 되잖아요. 근데 양꾼 죽기는 내가 직접 고르는 거잖아, 상황에 맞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 도발이 필요한 상황에는 도발을 뽑았을 수 있고, 뭐 독성이 필요한 거에는 변, 이제 변수 창출을 내가 직접 할 수 있는데, 무작위면 솔직히 개오바 아니야? 왜냐하면 주술사 일단 주문이 그렇게 좋은 게 많지가 않아요. 주술사 주문 자체가 그 딜이 딜카드나 아니면 약간 버프류보다는 그 아시, 아시겠지만 필드 전체에 관한 게 많아요. 예를 들어 화산 또는 뭐 혼소차, 태화, 아니면 뭐 진화 같은 그런 어, 필드 정리기가 대부분이거든. 얘는 어 그러면 딱 평가를 내가 내려드리면 십 점 만점에 오 점 그냥. 어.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메타를 바꾸거나 얘를 중심으로 하는 덱은 만들어지지 않겠지만 어, 비치술사나 현, 아, 비치술사 카드, 그러니까 어쨌든 컨트롤 기반의 술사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냥 뒷심용으로 딱 하나? 그러니까 약간 어, 현재 컨트롤 법사에서 약간 메디브나 알렉 같은 느낌? 어, 그냥 좋은 카드긴 한데 주류 카드는 아니고 그냥 뒷심용으로 하나 챙겨 넣는다? 그런 정도? 일단 무작위가 붙으면 좋은 적이 별로 없어. 어, 이걸 내가 뭐 세 개 중에 하나 뭐 발견이 좋지 무작위는 안 좋잖아.
양꾼 죽기처럼 쓰이는 건데 양꾼 죽기보다는 아마 좀 디씨면 많이 약할 거예요. 일단은 양꾼 죽기는 아무것도 없어도 그냥 생성이 가능하잖아. 게다가 이 새끼는 팔 코스트 무겁고 주술사 주문이 안 좋은 것도 꽤 있어가지고 내가 하수인을 냈어. 근데 예를 들어 멀록 낚시 같은 게 연속해서 두세 번이 나온다 해봐. 그럼 아무 의미 없는 거야. 멀록 낚시, 뭐 멀록단 출결, 어, 뭐 집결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토템의 힘 그런 거 은근히 많아요, 주술사에. 한번 봐볼까? 술사 주문. 봐봐, 이거 이거 다 주문이야. 이거 어디다 쓸 거야? 선인의 치유력, 토템의 힘, 대충, 냉충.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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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반 팔 코스트 가서 이거 어디다 쓸 거예요, 이거? 어? 그나마 괜찮은 게, 그러니까 이거 뭐 진화, 내거 뭐 이런 발견 카드 이런 거는 좋은데, 뭐 원시의 힘, 일단 이거 이거 한 뭐 한 네다섯 개 쓰레기. 하가사 영능 시뮬레이터, 무작위 술사 주문을 생성. 아, 이런 거야? 급송 빙결 하나, 네. 분쇄손 하나, 토템의 힘 하나, 사술 하나. 음, <laughs> 글쎄다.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뭐 한 턴 하나씩 준다 그럼 모르겠는데, 일단은 받으려면 하수인을 내야 되잖아. 그러면 술사 덱에 하수인을 적어도 절반은 넣어야 된다는 소리잖아요. 근데 컨트롤 술사가 지금 보면 비치 술사를 제외하고 이제 비치는 야생을 가니까 컨트롤 술사가 하수인을 많이 쓰는 덱이 아니에요. 대부분은 이제 화산이나 약간 고효율의 정릭이랑 진화 몇 개 쓰면서 이제 약간 필드 먹는 덱인데, 얘를 쓰려면 하수인을 지금보다 많이 써야 돼. 그러니까 적어도 절반 이상은 써야 얘로 이득을 볼 거 아니야. 근데 그 이득을 통해서 보는 주문들도 그다지 value가 이렇게 보듯이 높지가 않아. 이거 어디다 쓸 거야 이거? <laughs> 뭐 이런 거는 괜찮은데 매번 이런 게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원시의 부적 저런 거 나오면 어떻게 할 거냐고. 이거는 <laughs> 글쎄다. <laughs> 오 코스트 오팔 러쉬가 속공일 거고, Summon two, two one Muck Monster for your opponent. 뭐 일단 스탯은 개깡패긴 한데 그래도 일단 이놈을 랭크에서 쓰진 않을 것 같고 그냥 전형적인 영웅 투기장 카드네요. 어, 그냥 전형적인 투기장 카드. 어, 일단 투기장은 스탯이 제일 중요하잖아. 오팔에다가 필드 정리하는 거에다 뭐 이일짜리는 솔직히 뭐 그다지 부담되진 않으니까 약간 메가사우루스 비슷한 느낌인데, 메가사우루스 그냥 딱 그냥 이 코스트 십삼 또 있습니다. 속공 피해를 입으면 공 플러스 삼. 얘 어디 거예요? 중립이구나. 그래, 중립이면 그나마 괜찮네. 피해를 입으면 공삼. 얘를 피해를 줄 수 있는 카드가 이 코스트에 뭐가 있을까?
지금 생각나는 건 전 전사밖에 없어요. 전사의 그 일 코스트 하수인 중에 내가 하수인 낼 때마다 피해 일 주는 거 있고, 그 다음에 뭐 소돌이나 그런 것도 있고, 피칼 아니면 내분? 내분 정도? 내분 하면 오사오이긴 하네. 오이. 칠코 사사 Lord Godfrey deal two damage or if any die repeat this battle cry. 약간 모독의 전설 버전이라 해야 되나? 얘네가 이 컨셉에 맛이 들렸나 보다. 어. 얘가 흑마법사가 아니라 다른 직업에 갔으면 썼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첫인상은 일단 안 쓴다. 왜냐하면 지금 수, 흑마가 제압기가 없는 게 아니거든요. 아니, 없는 게 아니라 넘쳐나. 모독 두 장 쓰지, 그 다음에 지불 쓰지, 황천까지 있고, 단일 제압기로 좋은 뭐 영착, 뭐 주문서 이렇게 너무 많아가지고 모독이 있는데 굳이 칠 코스트 사사짜리 필드 정리기를 써야 되나? 네, 애초에 카드 평가라는 게 그냥 약간 재미로, 반 재미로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어, 선수들도 메타 예측을 잘 못해. 왜냐하면 실제로 돌려봐야 아는 그런 덱 타입들도 있고, 메타라는 게 꼭 카드 성능이나 카드들로만 가지고 결정되는 게 아니라 이제 결국 카드들이 나오고 나서 사람들이 어떤 덱을 쓰느냐에 따라서 메타가 결정이 되는 거니까. 옛날에도 이걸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메타 초반에는 맨날 두 가지로 나뉘어요. 그러니까 극 메타 초반에는 극 어그로와 극 컨트롤 딱 두 개가 나와. 그러니까 맨날 돌량이 그 돌량으로 전설 찍는다는 사람이 매, 맨날 그 확팩 초반에 맨날 나와. 왜냐면 이제 그 컨트롤이나 이제 그런 메타가 아직 확립이 안 됐으니까 이런 어그로성이 통한단 말이야. 그래서 극 어그로적인 덱들과 아니면 이제 여러 가지 컨트롤 덱 카드를 실험을 하는 컨트롤적인 덱들이 있고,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그로 덱들은 미드레인지로 변해. 뒷심을 조금씩 들면서. 근데 그리고 이제 컨트롤 덱들은 조금씩 어, 광역기나 뒷심을 빼면서 좀 조금씩 가벼워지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만날 때가 있어. 이제 거기가 이제 메인 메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솔직히 이런 카드 한두 장만 보고 뭐 다음, 다음, 뭐 다음 확장팩에는 어떤 덱이 유행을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는 못 한다는 거지. 왜냐하면 그게 언제 멈추는지 모르잖아, 솔직히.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떤 컨셉의 덱이 나올 수는 있다, 여기까지는 충분히 예상할 수는 있는데 어떤 덱이 뭐 하이랜더스처럼 엄청나게 세질 것이다, 뭐 이렇게는 얘기 못 하는 거죠. 근데 내 생각으로는 얘는 일단 광역기 말고는 딱히 활용할 데가 안 보여요. 난 지금 정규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야생은 몰라. 나 정규 유저라서. 정규에서는 흑마법사가 얘를 꼭 광역기로 채용을 해야 될까? 그냥 얘 대신에 그냥 일 코스트 더 내고 황천 쓰면 안 돼? 어, 그냥, 그냥 변기불 내리자. 얘 뭐 굳이 스탯 그렇게 좋지도 않은데. 사람들은 좋은 카드라 하네. 난 모르겠다. 칠 코스트라서 난 굳이 안 쓸 것 같은데. 사람마다 의견은 다른 거니까요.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